안녕하세요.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오늘은 특별 긴급 방송입니다. 그러니까 단독 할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요즘 자동차의 화두가 뭐냐면 바로 이 전기차입니다. 이 테슬라를 비롯해서 지금 현대의 아이오닉 5도 출시해서 전기차가 서로 불튀기는 정도의 이 전기차 이 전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허프로가 오늘은 어떤 차종을 얘기해 주냐면 바로 벤츠 전기차 EQC 400에 대해서 오늘 특별 할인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EQC 같은 경우는 1회 충전하면 한 309km 정도를 갑니다. 이 전장은 4770, 전폭이 1890, 그리고 전고는 1620, 이 축거는 2875입니다. 5인승 차량이며 이 최고 속도는 180km며 이 제로백은 5.1초입니다. 그리고 풀타임 이 4륜 구동이 되겠습니다. 이 차는 GLE나 X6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트론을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영상을 보시면 야, 이 정면부를 한번 보십시오. 벤츠 마크가 이 커다랗게 달린 게 미래형 이 자동차 같습니다. 특히나 이 뒷모양의 이 리어 램프 쪽을 보시면 길게 가로로 뻗은 것이 마치 미래에서 이 타임머신을 타고 온 것 같습니다. 실내 인테리어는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 그냥 벤츠는 실내 인테리어만큼은 우주인을 데려다가 이 고문에서 만들기 때문입니다. 이 휠 같은 경우도 이 전기차에 맞는 경량 휠을 장착했으며 이 반자율 주행은 기본이고 웬만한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 EQC가 도대체 할인이 얼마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뒤어 나오는 수입차 고급 정보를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
자, 벤츠 EQC 모델은 세 가지 모델로 되어 있는데 현재 이 에디션 모델은 전부 팔렸습니다. 이 400 4MATIC하고 400 4MATIC 프리미엄 모델이 남아있는데 이 모델의 차이는 뭐냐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가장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달에는 600만원 할인을 해줬습니다. 이번 달에는 어마무시한 할인이 들어갔습니다. 왜 그러냐면 6천만원 미만의 가격이 돼야지만 이 정부의 이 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벤츠에서 보조금을 안 주니까 벤츠에서는 아주 폭풍 할인을 시작을 했습니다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디션 모델은 완판이 됐습니다. 할인은 2,200만 원입니다. 여기에 플러스가 뭐가 있냐면 이 아파트가 아닌 일반 주택에 계신다면 200만 원 되는 이 충전기를 이 무상으로 달아줍니다. 또는 나는 아파트에 사신다 하시는 분들은 1년 무제한 충전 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에 플러스 5종 세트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선수금을 50% 이상 낸다면 36개월 이 무이자가 가능합니다. 또한 트레이드인은 이 타사차는 이 300만 원, 그리고 이 벤츠 모델을 갖고 있다면 500만 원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무이자하고 이 트레이드인은 중복이 되질 않습니다. 그럼 실구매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EQC 400 4MATIC 같은 경우는 실구매가가 7,360만 원입니다. 이 프리미엄 모델은 7,960만 원이 되겠습니다. 할인율은 무려 23%가 됩니다. 어영부영한 전기차 사느니 조금 투자를 해서 퀄리티가 넘치는 바로 이 벤츠입니다. 이 벤츠의 이 삼각별의 위대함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실제 EQC를 보시게 되면 아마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제가 시간이 되면 EQC 이 시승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EQC는 이 전기차인데 나중에 이 전기차를 중고차로 어떻게 판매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바로 그냥 제로 플랜 리스로 하시면 됩니다. 벤츠 이 전기차는 이 차량 가격 9,560만 원일 때 월 리스료는 114만 3천 원이 되겠습니다. 60개월 기준이며 초기 비용은 완전 0원입니다. 이 월 납입금 안에 등록비 취득세가 모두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개인 법인 고소득자는 세무 비용 처리가 모두 가능합니다. 자, 지금까지 벤츠 이 전기차에 대해서 허프로가 이 긴급 방송을 했습니다. 아시겠지만 이런 모델은 빨리 선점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방송이 나가고 계약이 많이 된다면 차가 없으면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그런 꼴이 되고 맙니다. 자, 지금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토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허프로가 명품 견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